고추.
행복하자님 오랜만. 오랜만이에요. 아, 오랜만. 오늘 야외에서 먹으려다가 갑자기 문 닫아가지고 여기로 다시 걸어왔어. 에릭 형 어서와. 오랜만. 에릭 형 어서와.
<laughs> 꽃돼지. 네, 두 번 출연했지. 두 번 합방했지.
위 명치랑 그냥 미친 듯이 쥐어짜. 그렇다네. 위랑 명치랑 쥐어짜듯이 아프다는 건 그런 보통은 어느 정도 알고 있거든.
좋아요, 구독.
맞아, 맞아. 대성이 형도 췌장이 안 좋아.
대성이. 대성이 형, 권대성 그 친구, 그 스튜디오 안양 중동, 아, 부천 중동에 있죠.
그래서 아저씨도 하라고 했잖아.
거기서 이제 라이브 했고요. 같이. 그때 게스트가 3명, 4명 더 있었죠.
자, 첫 잔 누가 주실 건가요? 네? 겨울아, 오늘 혼자, 혼자. 자, 여러분 첫 잔 없을까요?
여러분, 첫 잔. 아, 나도 누가 게시해줄 분 없나? 아, 팔자야, 어디 갔노?
요 밑에 352-1488-2836-2306 2형 계좌이체 깨끗이 올리거든요. 첫 잔 없을까요? 누가 계시?
근데 시원한 또 아이스크림 땡기네. 아, 이것도 병이요, 병. 이게 직업병. 이 먹방러의 직업병이야. 이제 이쯤에서 아이스크림 먹어줘야 돼.
계시는 있습니다.
냉장고에 아이스크림 떨어졌어요, 여러분. 아이스크림 좀 보내줘. 아니, 피자. 그 치즈 피자 좀 보내주라. 와, 나 소주 못 먹겠던데. 아, 소주 힘들어. 이제 토마토 필살기. 방울토마토.
여사 누나 어서와. 여사 누나 어서와. 저녁 먹었어? 어, 이제 시작인데 첫 잔이 안 나와가지고 개시를 못하고 있어. 강치현이 누나 어서와. 강치현이 오늘도 첫 잔 안 줄 거야 누나?
오늘 이게 열일했다. 이게 홍보 아니고요. 앞광고 아니에요. 히말라야 핑크 솔트.
아니 강치현이 누나.
이거 먹어버릴까? 태국 실고추. 오, 보기만 해도 맵다. 와, 대박이다.
요 밑에 계좌로 10만 원 후원하면 내가 생각해볼게. 그럼 내가 생각해볼게. 알았지?